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1심 선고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4부 한성진 부장판사는 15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 대표에게 징역 1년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유죄가 확정되면서 민주당에는 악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간 이 대표 일극 체제로 당이 재편된 상황에서 가장 강력한 대권 주자가 출마를 하지 못할 가능성이 생긴 것 아니겠습니까? 지난 대선 선거 보전 비용 434억 원도 민주당이 반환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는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기가 막힐 것입니다. 이번 판결로 특히 비명계가 세력화를 도모할 기회를 가질 것으로 관측이 되는데요. 이 대표가 원외로 밀려나면 민주당 장악력은 현저히 떨어지고 대안을 찾는 과정에서 김동연, 김경수, 김부겸 등 새로운 삼김이 대안으로 떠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대표가 항소를 통해 대법원까지 시간을 끌어도 야권 균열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관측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단일 대우를 외치는 친명계에 맞서 지난 총선에서 원외로 밀려난 비명계가 세력화에 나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각종 의혹 때문에 곤혹을 치른 여당에도 이 대표의 유죄는 반격의 빌미를 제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민주당은 이재명 무죄를 외치며 서초동 총동원령을 내렸다고 비난하면서 최후의 세과시로 판사를 겁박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표야말로 자신의 처벌을 피하려고 행정부를 흔들고 입법부를 망가뜨리면서 사법부까지 겁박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사법부의 판단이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라며 큰 소리를 쳤지만 걸어가는 그의 뒷모습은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는 이미 우리 역사 앞에 유죄가 선포된 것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현실의 법정이 두 번 더 남았다면서 무죄 입증 의지를 강하게 피력했지만 이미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재명을 향한 동력이 힘을 잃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1심에서 징역 1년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한성진 부장판사는 묵묵히 일하는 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서울 명덕고 서울대 공법학과 출신으로 자기 할 일을 제때 해내는 분이며 주관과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법리에 따라 판결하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이번 재판이 지연되지 않고 신속히 진행되어 국민들에게 혼선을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